그 제목을 보시면은 이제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고가하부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영어 제목은 Return of the Lost Space, 그 잃어버린 뭐 공간이 귀환 뭐 이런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아시다시피 고가 하부 공간은 사실 잊혀졌거나 아니면 애써 사람들이 찾지 않던 그런 공간이었고, 고가는 사실 그 도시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도시 여러 지점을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도 도시를 단절시키고, 또 그 하부는 왠지 음침하고 지저분하고 또 음습한 이런 공간을 이제 만들게 되죠. 이번 작업을 통해서 전시를 보시면 총 6개의 고가 하부 공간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각각의 공간의 특성에 맞게 또는 그 지역 주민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각기 다른 방식으로 고가 하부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로 모아서 어떻게 하면 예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버려지고 음침한 이런 공간이 이렇게 시민을 위한 공공의 공간으로 다시 돌아왔는지를 잘 보여줄 수 있을까를 가장 먼저 고려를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은 고가 하부라고 하면 좀 낡고 이제 좀 사람들의 활용이 이제 좀 덜 되다 보니까 좀 뭐 황량하다 뭐 이런 이미지를 이제 전달받는 건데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6개 어떤 프로젝트를 이제 새롭게 태어나는 모습들을 이제 이번 전시를 통해서 보여주시는데, 특별히 이제 한남을 진행하셨던 그 총괄 큐레이터로서 시민들이 어떠한 새로운 공간으로서 접하기를 좀 기대하셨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남 고가는 기존에 있던 고가 하부랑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어떤 이 추상적인 구조물들을 배치함으로써 사람들이 이제 여러 방향에서 몰려올 수 있게, 들어와서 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 낮에는 이제 남산의 어떤 숲을 거니는 느낌, 밤에는 어떤 별빛이 쏟아지는 그런 들판을 그런 거니는 그런 느낌을 주고자 했습니다. 예.
그 6개의 그 그 각각의 건축가 분들이 어떤 풀어내는 해석이라든지 관심을 가지시는 어떤 요인 이런 것들이 조금 다양하게 나타나서 좀 재미있게 지켜봤는데요. 특히나 이제 새로운 공간을 부여함에 있어서 대략적으로 저는 한 두 가지로 이렇게 어떤 타입이 좀 나눠지는 거를 좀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오히려 이제 공간을 비워내서 그 안에서 이제 다양한 시민들의 참여와 어떤 액티비티가 이루어지는 거를 활동을 담아내는 어떤 공간으로서 접근하신 분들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도서관이라든지 이런 어떤 특정한 기능을 좀 부여를 하시는 어떤 접근을 보여주시는 그런 프로젝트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이문이나 이런 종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지붕을 어떤 하나의 요소로서 도입하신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그 이문고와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뭐 주차장으로 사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좌판을 깔고서 시민들이 모여 있다거나 플리마켓이 열린다거나 아니면 주변 상가들이 저녁 되면 이제 테이블 펼쳐놓고 장사를 하시기도 하는 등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은 되고 있었었는데요. 이런 커다란 지붕이 이제 들어옴으로써 각각 개별적으로 벌어지던 이런 행위들이 하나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고 복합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도시 공간에 어떤 활력을 더 불어넣는 그런 작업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서울시가 진행했었던 그런 공간 개선 사업 중에 특히 이제 고가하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어떤 기능을 통해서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그 지역의 어떤 지역적 정체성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이제 각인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종암을 사례로 들어서 하나 말씀드리자면, 종암 같은 경우는 이제 일종 교통섬 같은 세면이 이제 도로로 둘러싸여 있어서 정말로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공간이었고요. 그다음에 소음이라든가 매연이라든가 먼지라든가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가장 큰 문제였는데, 그 외부 공간과 어쨌든 이렇게 분리시키면서도 내외부가 잘 연계되도록 커다란 유리로 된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뭐 안에서 필라테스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모임을 갖는다든가 뭐 파티를 한다든가 이런 다양한 시민들의 행위들이 겉에 지나가면서 뭐 차에서 또는 보도에서 이렇게 서로 들여다보면서 오히려 더 잘 소통이 되는 이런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옥수 같은 경우는 제일 처음 시작된 고가하부의 첫 번째 프로젝트였는데요. 실제 언덕이 있고, 그 다음에 커다란 나무로 된 기둥들이 있고, 그 다음에 5,000개에 이르는 반사판으로 만들어진 아주 특이한 공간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보행자들이 주변을 지나다니면서 그 시시각각 변하는 자연의 이제 새로운 모습을 계속해서 느낄 수 있고요. 그 식재언덕 하부에는 도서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시민들이 여기서 다양한 그 활동들, 모임들을 하고 있습니다. 노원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디자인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막 공사를 시작하기 직전인데요. 딴 고가 하부는 너무 안 쓰여서 문제였다면 노원은 너무 잘 쓰이고 있어서 문제거든요. 다양한 어떤 시민들을 위한 구조물들이 구석구석에 들어감으로써 눈에 확 띄지는 않습니다. 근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횡단보도에 등이 새로 설치된다든가 아니면은 도로를 나누는 어떤 중앙 분리대가 훨씬 깔끔한 디자인으로 된다든가, 복잡하게 얽혀있던 그런 도로 체계라든가 보행 체계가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든가, 아주 크게 눈에 띄진 않지만 세세하게 되게 세심하게 건축가가 작업을 한 그런 작품이고요. 금천 같은 경우는 도서관인데요. 이게 이제 그 폴딩 도어를 열면은 내부 외부가 이제 하나로 되고 이제 밖이 확 열려다 보이면서 어떤 마을의 사랑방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 각 지역 주민들이 요구하는 그런 상황뿐만이 아니라 그 공간이 갖고 있던 어떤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새롭게, 그러니까 단순히 그 프로그램을 넣는 것 이상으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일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이었고요. 어떤 좋은 땅에다 좋은 건물 지어서 사람들이 모이는 거는 상당히 쉬운데, 이렇게 버려진 땅, 잊혀진 땅에다 무언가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그게 어떤 그 지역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상당히 저는 훨씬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됐고요. 저는 이런 게 이제 서울시를 바꾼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정책 서울시 방향도 뭔가 눈에 띄는 화려한 거대한 이런 것보다는 생활 밀착적인 시민의 삶에 정말 다 직접 느껴질 수 있는 이런 작업들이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은 통상 이런 결과적인 모습만 저희가 이제 접하다 보니까 각각의 건축가 분들이 이러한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시기 위해서 지역민들에 대한 어떤 수요 조사라든지 그다음에 지형적인 어떤 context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면밀하게 살펴서 그래서 이제 어떤 그 통합적인 이러한 결과물들이 나왔다는 설명을 해주시니까 더 이제 흥미롭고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고가하부라는 게 좀 더 커 보였으면 해가지고 그 전시 자체가 좀 더 풍성해 보였으면 해서 그 벽 자체도 디자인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그 전시 공간을 만들었다면 그 하부는 이제 철판으로 해서 약간 거친 느낌의 일부러 좀 이렇게 용접한 자국도 남기고, 그 다음에 아래다가 이제 간접 조명을 달아서 이 위랑 아래랑 어떻게 보면은 뭐 고가 상부랑 고가 하부 뭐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느낌을 전시에서도 좀 주고자 했고요. 그 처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고가 하부를 어떤 추상화한 그런 전시 패널들이에요. 고가 하부 이 사업의 어떤 역사에 대한 아주 자세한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쭉 보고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아, 이러한 결과물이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그러니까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나온 작업들이 아니라 5년 전, 10년 전부터 꾸준하게 서울시에서 연구를 하고, 그다음에 자료를 축적하고, 그래서 만들어진 결과물들이 아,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서울은 뭐 아시다시피 이미 포화 상태고요. 시민들을 위한 공공의 공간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뭐 이 6개의 고가하부 공간은 서울시의 주도로, 서울시의 노력으로 만들어졌지만 앞으로 생길 새로운 고가하부 또는 새로운 공터에 생기는 공공공간은 시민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찾아주시고 만들어 주셔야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시작을 이번 전시를 통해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하고요.
서울도시건축 전시관은 앞으로도 이러한 그 이해와 그 다음에 다양한 어떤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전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